너무 재밌는데요?
재밌어요. 보령 최고다. 제 머리를 물토로 만들어주시고 계세요, 진짜.
진짜.
Wow, amazing.
아, 아주 핫해요, 열기가.
핫해, 핫해.
아니, 마침 또 비도 그쳤는데요?
그러니까요. 진짜 마법 같아요. <laughs> 와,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.
야, 너무 재밌어.
그러니까.
아, 열 곡은 더 하고 싶네요.
그러니까요. 아, 근데 아쉽지만 벌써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될 시간입니다.
아, 여러분.
Unfortunately, this is gonna be our last song.
Oh,
No. So after our last song, Got That Boom, we would have to say goodbye. Hmm.
너무 아쉽지만 오늘 이렇게 비 오는 와중에도 너무 열정적으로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시크릿넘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즐겨주세요.
네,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Got That Boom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인사할까요?
네.
지금까지
시크릿넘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물 좀 마실게요. <laughs> 천천히 마실게요.
와, 다들 꼭 물 마셔요.
끝까지 재밌게 놀아주세요.
함께해요.